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경험은 결코 시간 낭비가 아니다. 좋은글 오스카 와일드의 명언. 삶의 지혜 인생 조언 격언 오디오북 철학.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경험은 결코 시간 낭비가 아니다 라는 명언을 남녀 사랑의 관계에 적용하면 연애와 관계에서의 경험들이 개인의 성장과 발전에 어떻게 기여하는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관계에서의 학습. 사랑의 관계에서 겪는 모든 경험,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자신과 타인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미래의 관계에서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감정적 성숙의 발달. 사랑과 이별, 갈등과 화해 등의 경험은 감정적 성숙을 증진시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인내, 공감, 용서와 같은 중요한 감정적 기술을 개발하게 됩니다. 자기 인식의 증진. 연애 경험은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능하게 합니다. 자신이 무엇을 원하고 어떤 유형의 파트너와 잘 맞는지, 어떤 문제에 민감한지 등을 알게 됩니다. 대인관계 기술의 향상. 사랑의 관계는 커뮤니케이션, 협상, 갈등 해결 등의 중요한 대인관계 기술을 연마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모든 인간관계에서 중요합니다. 강점과 약점의 인식관계를 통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기 자신을 개선하고 더 건강한 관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명언은 연애와 관계에서 겪는 모든 경험이 중요한 가치를 가지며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